안녕하세요. 원더굿라이프 송철입니다. 오늘은 오천만 원대에 구입 가능한 수입차 영상입니다. 가격대가 올라가다 보니 천만 원 이상의 프로모션이 적용되는 차량들도 있는데요. 오늘은 최대 십오 점 오 퍼센트 할인율이 적용되어 오천만 원대에 구입이 가능한 수입차 일곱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참고로 국산 인기 차량인 소렌토, 산타페, 카니발, 그랜저 등은 잔존가치가 높아 장기 렌트 견적이 유리한 경우가 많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일시불 리스 구입이라면 합리적인 가격대의 수입차를 고려해보시는 방법도 있는데요. 오늘은 인기 국산차 가격으로 구입 가능한 오천만 원대 수입차를 바로 소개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차량은 벤츠 C클래스입니다. 사륜구동 모델인 씨삼백 포매틱 아방가르드의 경우 출고가는 육천팔백팔십만 원이지만 벤츠 자체 금융 이용 시 무려 십오 점 오 퍼센트 할인율을 적용받아 오천팔백십삼만 원에 구입이 가능하고, 일시불이나 타 금융상품 이용 시에도 비슷한 십오 점 일 퍼센트 할인율을 적용받아 오천팔백사십삼만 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C클래스는 S클래스를 닮은 내외관 디자인으로 해외에서도 등장 때부터 베이비 S클래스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그만큼 경쟁 차량 대비 고급스러운 내외관 디자인이 장점인데요. 스포티한 디자인과 다이내믹한 운전 감각을 내세우는 BMW 삼 시리즈와 달리 씨삼백 포매틱은 이 점 영 리터 사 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과 구 단 자동 변속기, 거기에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사륜구동 조합으로 부드러운 가속과 안정감 있는 주행을 보여줍니다. 운전의 재미, 다이내믹보다는 부드러운 주행감, 고급스러운 내외장으로 경쟁차와 차별화한 것이죠. 인테리어 또한 S클래스의 그것과 닮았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일 점 구 인치 세로형 디스플레이를 적용해 레이아웃도 유사한데 보이는 곳의 재질도 고급화하고 ambient light 적용 범위도 넓어 인테리어의 화려함은 동급 최고 수준입니다. 가속 시 스포티함보다는 진중한 느낌이지만 제로백은 육 초대로 생각보다 빠르기 때문에 일반적인 운전 시의 불편함은 전혀 없습니다. 이십사 년형부터는 이십삼 년형 일부 트림에서 삭제되었던 일열 통풍 시트가 전 트림 기본 적용되고 아홉 개 스피커가 포함된 어드밴스드 사운드 또한 아방가르드 트림에도 기본 적용되어 사양면에서 경쟁 차량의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너무 큰 차는 주차가 불편해서 싫고 적당한 크기의 고급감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벤츠 씨삼백 포매틱 아방가르드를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오천만 원대 구입 가능한 수입차도 메르세데스 벤츠 브랜드입니다. 쿠페형 세단인 씨엘에이 이오공 포매틱입니다. 출고가는 육천이백오십만 원이지만 십일 점 팔 퍼센트 할인이 적용되어 오천오백십삼만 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참고로 영상은 삼 호 에이엠지 모델입니다. 씨엘에이는 C클래스보다 한 단계 아래 세그먼트 차량은 맞지만 대신 frameless door와 스포티한 윈도우 라인을 바탕으로 벤츠 브랜드를 선호하지만 스포티한 차량을 원하시는 경우 추천드립니다. 이 세대 씨엘에이는 이천이십 년 국내에 첫 선을 보인 차량인데 현재 판매되는 모델은 이십삼 년 십이월에 출시한 부분 변경 모델입니다. 기존과 달라진 점은 C클래스처럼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추가된 점이고, C클래스와 다른 점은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엔진 기반이지만 변속기가 팔 단 디씨티가 조합된 점입니다. 제로백은 육 점 사 초로 C클래스와 발진 가속력은 비슷하지만 듀얼 클러치를 적용해 스포티한 가속감과 상대적으로 낮은 전고를 적용, 무게중심을 낮추고 쿠페형 세단답게 스포티한 주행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참고로 영상에도 나오는 에이엠지 모델들은 단종되었고 현재는 이오공 포매틱 모델만 나옵니다. 개인적으로 현재 C클래스 할인율이 높아 가격 차이가 적은 만큼 C클래스를 추천드리지만 운전 성향에 따라 좋아하는 차량이 다를 수 있기에 직접 시승을 해보시는 방법도 추천드립니다. 오천만 원대 구입 가능한 수입차 세 번째는 BMW 사 시리즈입니다. 사이공아이 그랑쿠페 M스포츠 피원의 경우 출고가는 육천사백팔십만 원이지만 실구입가는 팔 점 이 퍼센트 할인율이 적용되어 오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랑쿠페는 보시는 것처럼 이 도어 쿠페 모델을 기반으로 파생된 모델인데요. 앞선 두 모델 대비 할인율이 높지 않아 출고가는 씨삼백 포매틱보다 낮은데도 불구하고 실구입가는 육천만 원대 육박하는 점이 아쉽습니다. 또한 독일 기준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공개되었기 때문에 사 시리즈 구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페리 버전 출시를 기다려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현재 모델은 이십삼 년 칠월 출시된 이십사 년형 모델로 인테리어는 최신형 비엠더블유의 방향을 담고 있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사 점 구 인치 센터 모니터가 연결된 BMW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고 기어 레버 역시 최근 비엠더블유가 선호하는 toggle 방식이 적용되었습니다. powertrain 스펙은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엔진과 스텝트로닉 스포츠 자동 팔 단 변속기 조합으로 제로백은 칠 점 구 초로 무난한 수준이지만 후륜구동의 BMW 특유의 날카로운 핸들링과 빠른 엑셀 반응은 운전의 재미를 보장해줍니다. 스타일리시한 roofline과 frameless 도어는 사 시리즈의 매력 포인트죠. 네 번째는 사 시리즈의 경쟁 차량입니다. 바로 아우디입니다. 주인공은 에이 파이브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콰트로 스포트백입니다. 출고가는 육천구십오만 원으로 아우디 공식금융 이용 시 팔 퍼센트 할인율이 적용되어 오천육백팔만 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기본 이 도어 쿠페 모델을 기반으로 frameless 오 도어 모델이 파생된 점이 앞서 소개한 사 시리즈 그랑쿠페와 유사한데요. 다른 점은 전륜구동 기반의 사륜구동 방식인 콰트로 모델이라는 점입니다. 사륜구동의 안정감 있는 주행감이 강점이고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엔진과 자동 칠 단 변속기 조합으로 제로백은 육 점 팔 초입니다. 실구입가도 사 시리즈 대비 삼백만 원 이상 낮은 점이 장점인데 연식 변경을 통해 인테리어를 갈아엎은 비엠더블유와 달리 기존 인테리어 디자인을 고수하고 있어 실내 기준 구형 느낌이 많이 나는 점이 단점입니다. 다섯 번째 모델은 BMW 엑스원입니다. 가솔린 모델인 S드라이브 이십아이 X라인 피원의 출고가는 오천구백사십만 원이지만 십일 점 사 퍼센트 할인이 적용되어 오천이백육십만 원에 구입이 가능하고 디젤 모델인 S드라이브 십팔디 X라인의 출고가는 오천팔백이십만 원이지만 십이 점 오 퍼센트 할인율이 적용되어 오천구십만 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오늘 소개드린 모델 중 실구입가가 가장 저렴합니다. 디젤 모델은 복합연비 십사 점 육 킬로미터 퍼 리터로 연비가 좋기 때문에 장거리 주행이 많다면 추천드립니다. 엑스원의 경우는 가솔린이나 디젤도 괜찮지만 전기차 버전도 고려해 볼만합니다. 오늘 소개드린 오천만 원대 수입차 중 유일한 전기차인 아이엑스원 이십사 년식 엑스드라이브 삼십 엑스라인의 경우 출고가는 육천육백구십만 원으로 높지만 평균 이백이십육만 원의 전기차 보조금을 더하면 최대 십이 점 팔 퍼센트 할인 적용 효과가 있어 오천팔백삼십삼만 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오천만 원대에 구입 가능한 수입차 중 특이한 차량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볼보 에스 육십입니다. 비파이브 얼티메이트 브라이트의 경우 출고가가 오천육백사십만 원인데 사실상 할인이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대기가 많아 출고를 기다려야 하는 차량이죠. 그만큼 국내 물량이 적고 또한 인기가 많다는 점인데요. 볼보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드린 오천만 원대에 구입 가능한 수입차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은 어떤 차량이 가장 마음에 드는지 댓글로 많은 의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드린 할인율 높은 수입 차량과 최근 인기가 높은 국산 하이브리드 차량의 합리적인 장기 렌트 견적 등 어떻게 하면 좋은 조건의 신차를 구입할 수 있을지 고민이시라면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전화주시면 내 상황에 맞는 차량 옵션 추천과 합리적인 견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신 차량 외에도 빠른 출고 차량, 할인 차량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더보기를 누르면 나오는 네이버 카페를 가입하시면 가장 빠르게 최신 할인 차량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원더굿라이프 송무철이었습니다.